뺏어요?
자, ready, ready, go!
아, 뺏으면 뭔가 이상.
우키는TV.
<laughs>
아, 클럽에 온 사람 같아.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우키는TV의 우키입니다.
디지입니다.
승끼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이 키즈 크리에이터들 두 분과 함께 이 옐로우 카드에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볼 텐데요.
네. 우와, 이게 뭐예요?
자, 옐로우 카드가 뭔지 알아요?
그 축구할 때 막 하면서.
몰라요. 그 축구 그 심판이 반칙입니다. 하면 옐로우 카드.
그렇죠. 근데 옐로우 카드인데 이 열쇠고리가 달렸어요.
네. 뭐지?
왜 달렸을까요?
모르겠어요.
왜 달렸을까요?
이게 장식품 아니에요, 장식품?
모르겠죠. 자, 보시면 지금 옐로우 카드가 색깔이 보면 어때요?
네. 반짝반짝거려요.
그죠?
노란색이고.
이게 노란색인가요?
네, 네.
노란색. 형광색이랑 이런 노란색 스킨.
노란색은 이거 아닌가, 이 색깔? 자, <laughs> 노란색은, 자, 지금 노란색은 사실 이 색인데, 그죠?
네.
이건 무슨 색일까요? 자, 여러분 이게 무슨 색일까요?
그냥 노란색 같은데.
진짜 애매하다, 그죠? 이게 녹색 같기도 하면서 노란색 같기도 하면서 그런 건데, 응, 그죠?
노옥색.
야광이에요?
자, 야광인데, 그죠? 야광, 그죠? 자, 야광이면은 불을,
야광이 아니네요.
아니죠. 야광이 아니죠. 자, 이게 뭐냐면요, 요거는 우리가 밤길 다닐 때 차 막 오고 이러면은 위험하잖아요.
네, 야광이 아니네. 네. 네. 아, 네, 위험.
깜깜하고, 그죠? 그럴 때 이거를 가방이나 여기 귀나 여기 <laughs> 단추구멍이라든가 몸 어디에다가 걸치게 돼서 이것만 들고 다니면요,
<laughs> 이건 밤에 였다 이렇게 중지에 걸어서 여기 하면 아이언맨이 될 수 있어.
그죠, 그죠?
빛이 나서 딱.
아이언맨처럼, 그죠?
귀걸이.
불빛이 이렇게 딱 나는 거예요. 불빛이 어떻게 나냐? 자, 불빛이 왜 어떻게 날까요?
모르겠어요.
자, 보면은
아, 알 것 같은데.
그냥 빛을 막 이렇게 해서 하는 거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우리가, 그죠? 자, 여러분 잘 봐요. 사진을 그냥 찍어보면은, 사진을 그냥 찍으면 이게 빛이, 그죠?
네. 그냥 평범해 보이네요.
안 나요. 그죠?
네.
하지만 후레쉬를 켜게 되면요, 얘기가 달라지죠.
에이.
자, 보면은 하나, 둘.
어?
자, 방금 뭔가가 번쩍거렸는데, 자, 사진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뭐야?
이거는 우리가 그냥 낮에 대롱대롱 메고 다닐 때 쓰는 거지만, 이 옐로우 카드를 밤에 우리가 갖고 다니면은 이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이게 원리가 뭔지 궁금합니다.
원래는 제가 안 만들어서 몰라요. <laughs> 자, 근데 이거를 우리 어린 친구들이 만약에 이거를 가방에 메고 다니면 좀 덜 위험하지 않을까요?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막
완전 멋있어. 클럽 갈 때.
아니면 황소처럼 코에 꽂아가지고
이걸로 그리고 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패션쇼에 나가면
<laughs> 클럽 갈 때 이거 하고 다니면은
네.
막 이러고.
장난 아닌데. <laughs> 아직 선글라스를 여기다가 한번 이거를 뺀다가 그죠?
선글라스 줄에다가 끼면 될 것 같아요.
줄에다가 한번 껴보고 한번 껴보죠.
네.
와, 진짜 대박이다.
제가 사진을 한번 찍어볼게요.
귀걸이 같아요.
대박인데요? 자, 후레쉬를 켜서, 자, 하나, 둘.
네. 오, 과연 어떻게 하!
확실히 <laughs> 빛, 빛났죠?
네.
어우.
와, 신기하다.
자, 이 옐로우 카드 상당히 건전한 장난감이라기보단 건강한 생활 소품 같아요. 이게, 자,
자신의 목숨을 구하는.
그죠? 이건 누구한테 주고 싶어요?
저한테요.
그럴까요?
저도 저한테.
자, 그러면은 제가 이 옐로우 카드를 승끼와 디지에게 선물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져라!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와, 와, 득템.
이거를 절대 여러분들 안경에다가 꽂고 다니시면요, 얼굴을 보호할 수가 있고요, 여기다 쓰면 여기를 보호할 수가 있고요, 엉덩이에다 하면 엉덩이를 보호할 수가 있고요, 그죠? 가방에 매면 가방을 보호할 수가 있어요.
와, 신기하다.
<laughs> 자, 이제 이거를 달고, 그죠?
네. 아이언맨.
어디다가 들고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플래시로 나를 찍어줘라고 하면은 되게 멋있는 사진이 아마 연출이 될 거예요.
와, 신기하다.
<laughs> 자, 옐로우 카드는 어디서 사냐면요, 저도 몰라요.
어?
<laughs> 아, 염지홍, 예, 옷걸이달인 알아요?
몰라요.
옷걸이달인.
<clears throat> 모르겠어요.
옷걸이달인 염지홍, 우리 그 친구가 이것을 저에게 줬는데, 제가 지금 이거 리뷰를 해보니까 상당히 안전에 대해서 아주 필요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보다 어린 아이들한테 저도 괜찮을 것 같네요.
제 동생이 세종이한테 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하나씩 더 줄게요.
아, 감사드립니다.
오케이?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 우리 승끼와 디지와 함께, 예, 옐로우 카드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승끼TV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디지TV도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제 건요, 구독자분들 나가지 마세요. <laughs> 자, 그럼 이상으로 우리 멍 때리면서 멍 때리는 표정으로 우리 엔딩 한번 갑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는 지금부터 멍을 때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